안녕하세요. 도경입니다. 트롯 가수 송가인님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이분은 그 자월 겨울에 갑목, 갑목으로 태어나셨어요. 그 갑목의 성향은 그 이 고든나무예요. 고든나무. 고든나무는 이렇게 위로 쭉 그 뻗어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어 명예를 지향하는 면이 있고 또 목의 성분이 어질고 좀 인자한 그런, 그런 성분이에요. 그런 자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죠. 이분은 그 윗사람, 윗사람 어른들이나 이렇게 받는 복, 받는 복이 상당히 큰 분이에요. 그러니까 어디 가도 예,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복을 타고났어요. 사주상으로. 그 수가 이 받는 복이죠. 받는 복이고 정인격, 어, 보수적이고, 음, 약간 옛것, 옛것을 좀 중시하는 면이 있어요. 보수적이고 그다음에 순리적이고, 어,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자지만 보수적이다. 그리고 음, 그런 참을성, 인내력도 있고 어른들한테 잘하고, 결국 받는 복이 있다는 거는 그 주위에, 주위 사람들한테 잘 한다는 거예요. 예의를 잘 지키고, 그래야지 윗사람들이 좋아하고, 그렇게 해서 좋아하니까 또 받는 복이 있고, 그러니까 타고나기를, 그러니까 우리가 행동을 하는 거는 받는 복이 있다. 가만히 있는데 받는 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도 윗사람 어른을 공경하고 약간 보수적이니까 그 틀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웬만하면은 정도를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윗사람 아니면 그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받는 복이 있다라면은 가만히 있는데 받, 받는 복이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런 행동을 하니까 그렇게 받는 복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사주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저절로 되지는 않아요. 본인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복을 자기가 있는 복을 챙겨서 받을 수 있는 거죠. 음. 그 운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금이 이렇게 이 나타나 있죠. 금이 나타나 있으니까 자, 그 이 정인 윗사람으로 하여금 받는 복을 금이 나타나니 금생수, 금생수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받는 복이 더 강해지는 시기다. 뭐 그렇게, 음, 그렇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. 대운을 보면은 받는 복이 금생수하여 금생수 수생목 하여 음, 이십육 대운, 삼십육 대운이 길운이다. 음, 그렇게 나타나 있고요. 음, 그리고 이분의 그 전에도 얘기했지만 식상관, 식신, 상관이 그 장생지 위에 올라가 있으니 음, 자기의 끼를 어, 표현하는, 그리고 끼가 상당히 있고 그것을 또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다. 음, 그렇게 사주상으로 나타나 있네요. 어, 그 이렇게 음, 정인 윗사람한테 받는 복이 있고 이런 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운은 여기 보면은 사십육 대 운, 사십육 대 운이 그렇게 음, 유리한 운은 아니에요. 이때는 어떤 뭐 지위의 마찰이나 계약 관련 아니면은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음, 자기의 어떤 입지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음, 그런 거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네요. 음, 하지만 그 전에 사십 대 중반까지는 기운이 이어가고 있으니까 이 운이 좋을 때, 좋을 때, 음, 더 조심하고, 그리고 음, 베푸는 정인일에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잘 하려고 하는 그런 면이 있어요. 어떤 베풀고 베푼 만큼 또 돌아오는 거니까 이렇게 지내고, 음, 여기 사십 대, 사십육 대 오는 어떤 구설수나 마찰 이런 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음.